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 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바퀴는 회오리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5장.
네, 저희 함께 이사야 우리 5장 말씀 함께 읽으셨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또한 오늘 이 이사야 5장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저희에게 도전을 주시고 또한 저희에게 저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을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우리 이사야 5장 함께 나누시며 나아가실 텐데 이 이사야 5장의 첫 시작은 마치 지금 이사야가 아니고 아가서를 읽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그 포도원에 대한 그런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이사야 5장을 폈는데 제가 원래 아가서를 읽고 있었어서 야, 내가 지금 이사야를 핀 거야, 아가서를 핀 거야 하고 헷갈릴 지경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시적인 표현으로 우리 이사야 5장이 시작되는데 이사야 5장에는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하나님의 심판과 또한 징계와 그런 경고의 메시지가 있는 것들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우리 먼저 이사야 5장 우리 1절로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한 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좋은 열매 맺기를 바라셨는지를 이 포도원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좋은 열매를 맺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2절 말씀과 같이 이들이 좋은 열매, 좋은 포도가 아닌 들포도를 맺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4절 말씀에 왜 들포도를 맺었는가? 예, 그래서 들포도를 맺은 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5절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아멘. 예, 지금 이 포도원 지기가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이 포도원을 말 그대로 이제 심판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지금 그 자세한 내용들이 무엇인지, 왜 좋은 열매를 맺지 않았다고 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떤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지는 그 뒤에 이제 자세하게 나오고 있는데, 저도 요즘에 뭐 소식들을 들으니까 뭐 이스라엘의 바다가 이렇게 핏빛으로 변했다는 뭐 그런 기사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보니까 이스라엘의 바다가 호수가 정말 빨간색이 된 거예요. 그래서 피처럼 빨간, 정말 저희가 그 이스라엘 그 애굽의 재앙, 출애굽할 때 그 이집트의 재앙과 같이 핏빛으로 변한 것을 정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이 정말 피는 아니고 적조 현상으로 그렇게 됐지만, 야, 이것이 종말의 징조가 아니겠냐, 뭐 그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강릉에서도 이렇게 너무 가뭄이 심해가지고 지금 뭐 샤워할 시간도 아껴라, 샤워를 짧게 해라, 뭐 그런 명령이 떨어졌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보아도 아, 참 정말 이 시대가 좀 어려움들이 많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됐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뒤부터 바로 나오는데 우리 8절 말씀, 8절에 좀 요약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죄악을 하나님께서 가장 이제 싫어하시는 그 죄악의 시작이 되었는지 우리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멘. 예, 그래서 지금 땅 투기, 토지 투기를 하나님께서 질책하고 계십니다. 그 땅에다가 집을 빼곡히 짓고 또 그 땅을 다 혼자 차지하고 나서 가난한 자들을 내어 쫓고 또한 그들에게 이렇게 복리를 취해서 그들의 핍박하는 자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질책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그들이 그렇게 해서 이런 토지 투기로 인해서 손쉽게 부를 축적하고 손쉽게 부를 축적하니까 이들은 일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아침부터 일어나서 술 마시고 향연을 베풀고 이런 지도자들과 부자들이 이렇게 타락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토지 투기가 바로 손쉬운 부의 축적을 이루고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향락의 삶을 즐기게 되었구나. 예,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11절, 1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예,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런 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금 무슨 일을 하시는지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전혀 무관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그 복에 취해서 사치와 향락과 이런 잔치에 빠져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일에 빠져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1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아멘. 예, 그래서 이 이 결과는 정말 이렇게 비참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적군들을 이스라엘에 데리고 와서 그 적군들로 인해서 자신이 사랑하는 그 이스라엘을 심판하기에 이르게 되고, 또한 그들이 그렇게 무관심했던 가난한 자들과 백성을 돌보는 일에 무관심했던 그러한 자들은 결국 굶주리게 되고 목마르게 되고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땅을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번영을 주시는 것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셔서 이러한 것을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행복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기 위해서 이런 것을 주셨을까? 예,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바로 그 뒤에 보면은 그 내용이 나오는데, 바로 가난한 자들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들은 그것들로부터 멀어지고 오히려 우리 18절 말씀, 우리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아멘. 예, 이렇게 이들이 오히려 거짓을 일삼았고, 그리고 우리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멘. 예, 이들이 또한 이러한 거짓과 부정부패와 그리고 악한 것을 선하다고 이야기하고 선을 악하다고 이야기하고 23절 말씀과 같이 뇌물을 받고 그 악인을 의롭다고 하고 의인을 또한 불의하다고 이야기하는 이러한 일들이 또한 이들에게 이런 거짓이 팽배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사치와 향락과 또한 이런 술 취함과 그리고 이런 부정부패가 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물들여서 여기에는 공의가 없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이렇게 포도원에 세웠던 것은 우리 7절 말씀과 같이 우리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아멘. 예, 이 말씀과 같이 우리 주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바라고 약한 자들을 돌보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바라셨는데, 예, 그들이 오히려 이들에게 준 그러한 은혜를 가지고 자신의 것만 축적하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약한 자들을 오히려 압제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약하고 이렇게 탈취당하는 자들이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이 유다 땅 가운데 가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오늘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인애와 공의를 우리가 이 땅에 베풀며 살아가는 것, 또한 가난하고 곤핍한 자들을 돌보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시구나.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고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오늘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뭘 하기를 원하시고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 이것에 우리가 한번 관심을 기울여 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힘을 실어드리는 그러한 일을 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아, 너가 너의 인생을 비로소 제대로 살아가고 있구나. 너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너의 인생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를 제대로 깨닫고 그 방향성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구나 라고 이야기하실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또한 이렇게 기도할 때 그 무엇보다도 주님께 구하면서 나아갔으면 하는 것은 하나님, 제가 오늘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보기를 원하시고 또한 제가 어떠한 언행을 하기를 원하시고 어떠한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여쭤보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또한 우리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오늘 어떠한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지 깨닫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 어떠한 일, 어떠한 이벤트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겠죠. 우리가 주님의 마음과 일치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 그 주님의 마음과 우리가 일치되기 위해서는 먼저는 그 주님의 안에 잠잠히 머무는 것, 그래서 그 주님의 임재가 내 안에 가득히 채워져서 그래서 그 주님의 임재에 이끌려서 우리가 이렇게 행할 수 있을 때까지 그분 안에 머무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이렇게 화가 나게 되고 또한 실수를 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는 그러한 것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조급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너무 빨리 어떤 성과를 보려고 하고 또 너무 빨리 어떠한 성취를 보려고 할 때 그것이 우리 아이들이 되었던 아니면 일이 되었던 우리는 막 조급하게 됩니다. 조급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화가 나게 됩니다. 왜 이게 안 되는 거지? 이래서 또 화가 나고 또 나 스스로에게도 내가 이거를 다 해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또 화가 나게 되고 이렇게 하다가 또 일을 그르치게 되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 주님께서는 어떨 때는 그래서 우리를 그냥 탁 쳐가지고 눕혀놔 버리실 때도 있으시죠. <laughs> 네가 그렇게 네 다리로 네 몸으로 여기저기 다니는 것이 그것이 꼭 나의 일이 아니고 정말 네가 내 안에 있는 것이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어떤 뭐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간증을 많이 들어보면 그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몸져 누워서 꼼짝도 못하게 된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비로소 아, 내가 그렇게 사방팔방으로 다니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아, 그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었고 또 내가 이렇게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 존재도 아니구나. 그것을 그들이 깨닫게 되었다는 그런 간증들을 많이 듣고는 합니다. 예, 오늘도 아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다면 오늘이라도 하나님께서 이제 너의 인생은 이제 오늘로서 이제 종지부를 찍자고 얘기하시고 가자고 하면은 우리는 우리 앞에 그 쌓여있는 수많은 일들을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다 놓고 우리는 가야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주님 앞에 한마디도 뭐 항변을 할 수도 없습니다. 예, 그 정도로 우리는 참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의 점과 같은 그런 존재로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를 존귀하게 하셨지만 우리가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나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둥바둥하면서 조급증을 내면서 아, 그렇게 살아가야 될 필요는 없구나. 정말 내가 하루를 살아도 정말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있는 것이 중요하지 내가 무엇을 하겠다고 내가 무엇을 이루겠다고 그렇게 열심을 내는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니구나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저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도 주님께서 주신 그 복 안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한다고 무언가를 많이 한다고 또한 스스로를 또 속이기도 하면서 이러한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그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쳤던 그 덫에 걸리고 말고 그리고 나중에는 악과 선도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지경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들이 한 번만 멈춰서 하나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살필 수 있었다면, 그리고 오늘 이사야와 같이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었다면 이들이 이런 지경까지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우리나라도 사실 이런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나라, 저희 나라와 이 이스라엘이 다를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저희 상황이요, 지금 딱 이런 이사야가 탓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과 같습니다. 지도자들과 나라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투기하는 것에 어떻게 보면 다 혈안이 되어 있고 손쉽게 부를 축적해서 손쉽게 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다 도취되어 있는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뭐 한 방에 <laughs> 이렇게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에 한탕주의에 모두가 빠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크리스천들도 여기에 많이 빠져 있지 않은가? 믿음 생활도 한탕주의와 같이 그냥 한 방에 해결하고 싶어하고 그 순간순간 다가오는 고난과 시련과 인내의 열매에는 관심이 없고 우리 개인의 인격의 성숙에는 우리가 큰 관심을 귀 기울이기보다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것, 결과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너무 도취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정말 이 새벽에 깨우고 계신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해야 될 일이 바로 이사야의 현실과 같은 심판받기에 지금 일촉즉발의 상황에 있는 이러한 이스라엘과 같이 이 민족과 이 나라도 정말 심판받기에 일촉즉발의 그런 상황에 있는데, 정말 그럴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을 막아선 것과 같이 하나님 그래도 이 땅 가운데 아직 구원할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래도 제가 오늘 이 땅에서 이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이 복음만이 살 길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막아서면서 나 자신을 주님 앞에 변화시키고 또한 오늘도 나를 올가매는 탐심이나 조급증이나 이런 한탕주의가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올려드리면서 우리를 비워드리고 주님 앞에 우리를 정결하게 올려드릴 때 또한 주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그 기도를 또한 듣기를 원하셨던 것과 같이 오늘 또한 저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사실 심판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연기된 심판의 그 가운데서 사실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그 핏빛으로 변한 이스라엘의 강과 점점 온 땅에 지금 뭐 산불이 일어나는데 어쨌든 한 번도 없었던 지금처럼 요즘처럼 산불이 많은 적이 없었는데 끌 수 없는 그러한 엄청난 산불들이 지금 어느 해보다도 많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이것으로 끝이 아니고 앞으로 이것이 점점 더 심해질 것이 사실 불보듯 뻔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미 심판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기된 심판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한 명이라도 더 건져내는 것. 그리고 주님이 오시기 전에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한 걸음이라도 더 나의 성화를 이루어내는 것. 이 두 가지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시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 정말 우리 희망찬 교회 선교적인 교회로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하나님, 오늘 정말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더 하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교회를 통하여서 정말 그 열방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를 세운다고 하셨는데 아버지, 먼저는 우리 이웃부터, 아버지 먼저는 우리 친인척부터 아버지 주님 안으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그 구원의 손길을, 주님의 구원의 손길을, 도움의 손길을 내가 뻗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희망찬 교회 선교적으로 잘 준비되어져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기도를 마치시고 우리 주여 일창하시고 기도하시며 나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에 아버지 또 이렇게 부르시고 아버지 저희들을 예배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며 더욱더 깨어서 정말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하나님 같지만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주님의 그 마른 막대기로 사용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홍해를 갈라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아버지 한 사무쳐서 성으로 돌아가게 하신 것처럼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님의 그 나라에 주님의 뜻을 같이 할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여 도와주옵소서. 나는 없고 나는 죽고 아버지 예수로만 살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만 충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헛된 생각 없게 도와주옵소서. 이 어둠의 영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니 복음을 받고 따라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예수.